머리를 감고 바쁜 아침 시간에 머리 잘 안 되면 하루 종일 스트레스인 거 아시죠? 저는 왁스를 잘 쓰는 사람이 아닌데, 왜냐면 머릿결이 너무 얇아서요. 왁스 쓰잖아요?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머리 떡지고 기름지고 이물질 같은 거 묻고 하루 종일 기분이 찜찜한 거예요. 근데 얘 쓰고 나서 어떻게 해서 왁스가 이렇게 하드한 제형임에도 불구하고 바를 때 이렇게 소프트하게 달라져서 이런 부드러운 머릿결을 연출할 수 있는지도 놀라웠지만, 그 남은 아이들 가지고 이렇게 손에도 발랐는데도 불구하고 끈적이잖아요. 핸드크림 바른 것 같아요. 저희가 이렇게 왁스를 바를 땐 딱 고정돼 있다가 제가 이렇게 막 만지면 이렇게 하늘하늘 거려요. 이게 소프트한 거예요. 저처럼 짧은 머리도 가능하지만 여자분들 긴 머리에도 해도, 그러고 나서 그 헤어 기구로 막 머리 롤하고 이래도 그게 오래 갈 것 같다는 거죠. 그리고 또 이 더 기가 막힌 건 이 왕브러쉬. 여기 또 시크릿에 정말 기가 막힌 제품이 너무 많이 나와요. 제가 왜 여태까지 이걸 모르고 살았나 몰라요. 쓱, 쓱, 쓱 하고 나서 볼륨을 좀 살려주면 이렇게 볼륨, 저처럼 머리 얇은 분들 볼륨 살아가지고 이렇게 좀 풍성하게 보일 수 있게끔, 여자분들은 더 살겠네요. 이렇게 괜찮죠? 출근해야 되겠어요. <laughs> 꼭 써보세요.
Be all about it.